<laughs> 자, 25번. 야, 빨리 100일 남았을 때 뭐 해줄 거야? 좀 이따, 좀 이따. 하다 올라가. F prime X는 2에 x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있는데 f 마이너스 5가 0이래. F5를 구하래. 그럼 저거 적분해야지.
네.
2에 x 더하기 1분의 1 dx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그냥은 적분이 안 되지?
네.
맞아? 그래서 요 새끼 때문에 적분 안 되는 거 아니야?
네.
요랬을 때 저 새끼 없으면 적분 되잖아. 저랬을 때 선생님이 역치환법이라는 걸 쓴다 했어. 역치환법. 이게 뭐냐면 2의 x 더하기 1을 t로 치환해. 맞지? 그러면 제가 그냥 미분하잖아. 우리가 2x승 dx는 dt라고. 맞아? 그지? 그런데 dx는 2의 x승분의 1의 dt라고 쓸 수 있는데 2의 x승이 t-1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쟤는 <clears throat> 요건 tgt t분의 1이고 요 dx는 요거지 요거 t-1 분의 1 dt.
네.
그리고 부분 분수야 이제. 맞아? t-1분의 1 integral t-1분의 1 t분의 1 dt. 돼요 안 돼요?
네.
보이지? 부분 분수. 어? 이 새끼가 t-1에 t분의 1이잖아. 그럼 b 빼기 a 1이죠. B 빼기 a. 그래서 t에서 t-1 뺀 거분의 1에 그 다음에 t-1분의 1 빼기 t분의 1 이렇게 가면 되지. 알겠어? 되지? 그럼 이거 적분하면 뭐가 되고 적분하면?
LN 절대.
그렇지. ln 절대값 t-1 마이너스 ln 절대값 t에 플러스 c. 그 t 자리에 다시 뭐 집어넣고 풀면 돼?
1.
2x승 더하기 1. 그래서 쟤는 ln 2x승이야. 2x승 더하기 1 이렇게 쓰면 돼. 맞지?
네.
F-5는 0이라는 거 있으니까 저거 대입해서 풀면 되겠어? 어? 잠깐 이상한데? 이거 맞냐? F-5가 0이래. 그러면 ln 2의 마이너스 5승 맞지? 어? ln 여기다 쳐요. 여기다 놔두고 합치지 않은 거 2의 마이너스 5승 더하기 1 더하기 c는 0이야. 요런 식이 있는 거고 F5를 구하래. F5 맞냐? 어? F5. 아니 저기다 할 걸 그랬네. 씨.
그냥 해. 젖었으니까. F5는 그러면 ln 2의 5승이야? 맞아? 그래 안 그래? 2의 5승 더하기 1이지? 아니 저기다 할 걸 그랬네. 그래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 봐봐. 아 너는 칠판 지우개를 갖고 와도 젖은 걸 갖고 와.
젖은 거 안 젖은 거 두 개씩 갖고 왔는데.
아 그래? 아 여기 다고 있어서 젖었나 보다. 그지?
아, 빨리빨리 망했다.
야 너 네가 네 죄를 알겠지? 가서 지우개 하나만 갖다 줘.
어디 있어요?
어? 2층 부모학원에 가봐봐. 아니면 3층 신모학원을 좀 털어봐. 갖다 주면 안 될까?
거기서요?
아니 이거
승진.
딱 문 닫고 씨발 나한테 시키고 지랄이야 이랬을 거야, 그지? 어때?
예.
맞지?
네.
응? 너 분명히 나중에 동영상 본다 했으니까 내가 방금 뭐라고 <laughs> 했는지 적어갖고 와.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이런 얘기 할 수 있도록 한다, 장지용. 알겠냐? 자, 그래서 요 새끼가 fx지? 그럼 여기다가 f에다 마이너스 5를 집어넣으면 ln에 2의 마이너스 5승 나누기 2의 마이너스 5승 더하기 1 더하기 c가 0이지?
네.
맞아? 이거 봐봐. 이 새끼는 분모 분자에 2의 5승을 곱해버려. 얼마를 곱하라고? 2의 5승. 그럼 어떻게 돼? 1 더하기 2의 5승분의 1 더하기 c가 0이지? 절대값 빼도 되겠지.
네.
어차피 양수니까.
네.
이해돼? 고맙다. 지우개 부자 됐네. 맞아? 그지? 그러면 요거 1 지워버리면 요거 빼기지? 그래요? 그러면 C는 ln 1 더하기 2의 5승 이러고 나와 안 나와?
예. 나와요.
나오죠? 그럼 F5 구하라잖아. F5. 해서 5 집어넣자 이제. ln에 2의 5승 더하기 1분의 2의 5승이고 더하기 ln 1 더하기 2의 5승 이래 나오지?
네.
그러면 곱하니까 결국 5 나오는 거 보여?
네.
돼요?
네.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해.
네.
자, 26번.
자, 26번. y는 누구랑? a의 e의 x랑 y는 kx가 접한대. 그 다음에 y는 a분의 lnx랑 y는 kx가 접한대. 야, 공통접선 문제지? 공통접선 문제 어떻게 푼다고? 접점 알 때 모를 때.
뭘?
공통접선 접점 알 때 모를 때. 접점 모르지?
네.
모르면 어떻게 풀라고? 여기를 t 이렇게 놓고 푼다고. 그래서 집어넣고 집어넣은 것 같은 거, 미분쳐서 집어넣고 미분쳐서 집어넣은 것 같은 거, 요거밖에 쓸 게 없다고. 그지? 그러면 자, 쟤는 요렇게 해서 접점을 뭐라나? t라 놓자. 그러면 a의 2t는 kt 요식 하나 나오고, 맞아? 미분하면 a의 2t는 k 이런 거 나와 안 나와? 나오지? 그러면 k는 뭐랑 같아? kt랑 같고 결국 t는 뭐 나와? 1 나오지? t가 1인 거니까 k는 a 이렇게 나오네?
네.
돼요 안 돼요? 되지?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둘이 접하는데 얘 접점 뭐라나? s라 놓자. T 썼으니까 저기서. 그러면 a분의 lns는 뭐야? ks 집어넣은 거 하나, 그다음에 미분 치면 as분의 얼마? 1은 k 이러고 나와 안 나와? 뭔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러면 AS는 뭐야?
네.
AS는 k분의 1이지 여기서.
응.
어? 이거 보이잖아. 그냥 여기다 a 곱하면 되는 거.
네.
맞지? 그러면 LNS는 k에, 그지?
1.
k에 AS인 거니까 걔는 k분의 1이니까 1이지.
네.
맞아? 그래서 s는 2가 되고 s는 2가 되니까 k는 뭐야? 2a분의 1 이렇게 돼야 안 돼. 뭔 말인지 알겠어? 자, 따라서 저기서 지금 k는 a이고 a 2분의 1이라며. 그지? 그럼 요거 풀면 a2는 얼마 나와? 뿔마 1 나오지? 뿔마 1 나오는데 문제에서 k가 양수라며. 맞지? 따라서 a2는 얼마? 1 나오고 그럼 a는 얼마야? 2분의 1. K는 얼마야? 1 이래 되겠네. 됐어? 27번.
네 문제 나왔어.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2D는 얼마래? 14. 그 다음에 ABC는 뭐의 배수가 아니야? 10의 배수가 아니래지. 맞아? 저거 어떻게 푸는 거야? 가조건, 나조건, 중복조합. 가조건의 중복조합, 나조건 달렸지. 뭐부터 생각하자고? 6건. 맞지? 그죠? 예, 뭐를 기준으로 나눠야 되는데? D를 기준으로 나눠야지? D가 1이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 12. D가 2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10. D가 3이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8. D는 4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6. D가 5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4. 이해돼 안 돼? 더 없지? 누구 있어 거기? 누구?
쌍둥이.
쌍둥이? 자, 저렇게 있는데 그러면 일단 가조건을 만족하는 녀석들 먼저 구할게. 자연수해라 그랬어? 자연수해라 그랬어? 그지? 그러면 C탕 여기 봐. 여기 3이지. 3 빼내면 1이지. 그럼 3H1 또는 3C2 이래도 돼요?
네. 네.
그럼 여기도 3개 빼내니까 3이지. 그럼 5C 이러면 돼? 맞아? 여기는 5죠? 그러면 7C 이러면 되고, 얘는 7이고 9C 이러면 되고, 얘는 9고 11C 이러면 되지. 됐어? 돼, 안 돼?
네.
되죠? 거기서 이제 10의 배수 되는 거 빼내면 되지. 10의 배수인 거 빼내면 돼. 자, 여기는 10의 배수가 나올 리가 없지? 맞아, 안 맞아? 왜? 10의 배수가 되려면 5나 10이 들어가 있어야지. 5하고 짝수나 10에 10이 들어가 있어야지. 그럼 여기서 나와, 안 나와? 여기도 안 나오지? 왜? 5가 하나 들어가면 0, 1 되는데 0은 될 수가 없잖아.
음.
여긴 없어. 그냥 이거 더해주면 돼. 그래서 그지? 여기부터 있겠지? 8이잖아. 그럼 맨 앞에 5부터 시작해. 그럼 5, 1, 2 나와, 안 나와? 이거 있네? 그럼 몇 개 있어 얘는? 6개 있지? 배열 때려야 되니까. 맞아, 안 맞아? 그럼 여기서 6 빼면 되겠어? 됐지? 자, 쟤는 그 다음에 10 만들려면 5 뭐 5, 1, 4 5, 2, 3 이거밖에 없지? 그럼 12개 빼면 돼? 맞아? 그 다음에 얘는 5, 12 만들어야 되니까 5, 1, 6 맞아? 그 다음에 5, 2, 5 맞냐? 5, 3, 4 이거 있고 11, 1 이렇게 있는 거지. 요거 조심해야 돼. 알겠지? 11, 1. 그래서 6개에다가 더하기 6개지? 얘도 몇 개? 6개. 얘는 몇 개? 3개. 이렇게 빼내면 되겠어?
되냐 안 되냐?
세 개 아니에요?
어디? 아, 이거 세 개네. 가운데 거. 되냐 안 되니? 됐어? 그럼 저기 더 하시면 돼요. 자, 얘를 먼저 만족시키는 녀석들 중에서 이 여섯 번을 빼내자고. 알겠지? 너무 됐어? 어? 써야 돼? 써. 영상 보고 써.
쌤 빨리 해야 돼요.
빨리 해야 돼.
배터리 없대요.
배터리가 뭐냐? 배터리가. 다시 해봐.
배터리.
엎드려 이 새끼야. <laughs> 오리지널 사운드로 들어보자. 종원아.
지훈이도 지훈이.
너 캐나다에 몇 년 있었어?
2년 1일 1일.
어? 2년? 너는?
3일.
그럼 얘들아, 미국에서 3일 있었던 새끼랑 캐나다에서 하루 있었던 새끼 발음 좀 들어보자. <laughs> 해봐. 어?
아, 박종훈.
못해?
배터리 배터리.
그렇지, 잘한다. 감동했어? 너도 한번 해봐.
배터리.
자, 28번. 뭐라고? 몇 각형이야?
팔각형.
팔각형은 시계처럼 이렇게 일단 90도 간격으로 찍고 이렇게 이으면 돼. 자, 이렇게 정팔각형이 있는데 지금 이 점이 A1이고 맞지? 그 다음에 해서 여기가 A9야. A9. 총 점이 몇 개 있어? 9개 있는 거지? 그냥 내가 여기서부터 그냥 차례대로 이렇게 부를게. 그래서 A9로 끝나. 알겠죠? 그래서 뭐 한 거야? 이렇게 교점이 있게 대각선을 뽑은 거지? 맞죠? 교점이 있게 대각선을 뽑았는데 그게 수직일 확률을 구하래? 그지? 그러면 교점이 생기게끔 대각선 뽑는 건 8개 점 중에 4개 뽑기 하면 되는데 이해돼? 맞지? 왜냐면 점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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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를 뽑았으면 이렇게 만들어야 교점이 나올 수밖에 없지. 이해돼? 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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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았으면 교점이 나오게끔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다고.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뽑는 거랑 교점 만드는 거랑 똑같이 지금.
이해돼? 그럼 8C 4분의 직각이어야지. 이런 거 나오면 이게 다 대칭점들 아니야? 여기서 그런 개수가 나올 거고. 알겠어? 얘를 기준으로 개수, 얘를 기준으로 개수 다 동일하게 나오지. 동일하게 나오는데 중복되는 것만 빼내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내가 A1 기준으로 먼저 만들 수 있는 거 잘 봐. 이렇게 돼 있으면 몇 개야? 만들 수 있는 거. 수직.
아, 네.
하나밖에 없지? 맞아 안 맞아? 이해돼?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으면 두 개 만들지?
네.
네.
두 개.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으면 몇 개 만들어? 하나, 둘, 세 개 만들지?
네.
네.
돼요 안 돼요? 그럼 반대쪽에 이쪽으로 가면 또 두 개지?
네. 네.
이쪽으로 가면 하나니까 또 2 더하기 얼마?
1.
1 이러면 되고, 이건 얼마야? 9야 9?
네.
9지?
네.
그러면 9개씩 만들 수 있는 점이 몇 개 있어?
8.
8개 있고 걔네들은 다 4번씩 중복되지. 이해돼 안 돼? 이해돼? 그러니까 요거는 얘를 기준으로도 나오고 얘를 기준으로 얘를 기준으로 얘를 기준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4번이 중복되니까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네. 됐어?
5.
29번.
구멍 푸실 거예요?
어?
푸실 거예요?
금방 풀어. 두 가지 풀이가 있는데 한 가지 방법을 아직 안 알려줬기 때문에 하나만 할 거야.
네, 수학
자, 어?
아니요.
x제곱 더하기 y제곱.